여러분들 잘 들리실 거라 믿습니다. 일단은 오늘 해설을 맡게 된 바로 철구.
봉준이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죽음의 조 과연 누가 있습니까?
자, 일단은 오늘 최호선, 구성훈, 그리고 변현제, 조일장 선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십육 강 마지막 조예요.
그렇죠.
굉장히 불타는 싸움이 예상됩니다. 여러분들 제가 언제 다 죽음의 조라 그랬습니까? A조 죽음의 조, D조 죽음의 조 아닙니까? 왜냐? 여기에 최호선 선수랑 바로 구성훈, 그 다음에 조일장. 여러분들 조일장 변현제는 쓰레기이기 때문에 빼세요.
변현제 선수는요?
자, 이렇기 때문에 오늘 과연 저그가 올라갈지. 왜냐면 저그가 지금 몇 명 올라가 있죠?
저그는 딱 한 명밖에 안 올라가 있습니다.
한 명밖에 안 올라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제 김명훈 선수 딱 한 분밖에 안 올라갔기 때문에 오늘 조일장 선수가 진짜 올라가야지만 이 템트스 리그 흥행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조일장. 조일장이 무조건 올라가야 돼. 왜냐면 저그가 또 많아야지 저그 라인이 사는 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염보성 도방, 그 다음에 김재현 도방이라고 말하는데 도방하시면 진짜 찾아가서 개패듯이 팹니다. 인정하십니까?
인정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팔 강부터는 또 이제 이벤트가 있죠. 간략하게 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팔 강부터는 여러분들 여러가지 상품, 킥뷰 플러스, 그리고 엄청난 지금 대세인 템트스 옷, 모자, 이런 여러가지를 여러분들에게 승자 맞추기로 드리도록 합니다.
어? 템트스 스냅백을 준다 이 말인가요?
스냅백 플러스, 그 다음에 바로 맨투맨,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템트스 옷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 이제 어디서 이벤트를 참가할 수가 있나요?
바로 템트스 홈페이지, 그 다음에 또 이제 사장님께 물어봐서 스마트컴 홈페이지 두 개를 해가지고 거기다가 두 개 가입을 하셔서 거기다가 승자 맞추기에다가 딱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하시면 안 되고요.
아, 템트스 홈페이지. 아,
딱 한 번만 기회를 드리도록 합니다.
그렇죠. 왜냐면 로그인을 해야지 이제 그 아이디랑 그리고 이름을 볼 수 있으니까 만약에 스냅백을 얻더라도 이제 배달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제가 한 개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혹시 임신하셨어요?
예, 말씀하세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거의, 거의 진짜 십이 주, 십이 주, 아니, 거의 십이, 십, 십 개월 정도는 거의 배가 볼록해요. 거의 쌍둥이인 줄 알았어요. 인정, 어, 인정. 자, 여러분들, 일단은 오늘 선수부터 한번 만나봅시다. 첫 번째 선수, 여러분들이 다들 아시던 최호선.
이번 스베누 스타리그 우승자 출신입니다.
그렇죠. 최호선 선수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상금 이천오백만 원을 가져간 최호선 선수.
다들 아시던 최. 자, 최호선 선수 캠을 좀 크게 틀어주십시오.
그렇죠.
왜 그렇게 애들이 준비가 안 돼 있습니까?
이야!
아, 카, 일단은
일단은 머리 크기가 프로게이머에서 넘버원입니다.
어 그건 너고요.
예.
자, 일단은 최호선 선수를 말씀드릴 것 같으면 에스케이 태우 에스케이 티원의 정명훈 선수로 뒤를 이을 테란 최호선 선수였어요.
그렇죠. 그렇죠. 일단은 에스케이, 일단 테란, 이제, 어, 역사를 보면은, 임요환, 최연성, 그리고 정명훈, 최호선으로 이어지는 탄탄한 라인이었거든요.
거기서 공통점이 뭡니까? 바로 대갈박이 굉장히 크다는 점입니다.
오, 그런 공통점을 방금 찾으셨습니까?
그렇죠. 방금 살았죠. 왜냐? 최호선의 면상을 딱 보고 알았어요.
이야.
일단은 머리 큰 사람이 두뇌가 또 좋기 때문에 스타를 잘해요.
그쪽, 근데 그분, 이쪽은 왜 그러시죠?
근데 넌, 그러면 너는 왜 그러시죠?
당신요, 당신. 아니, 저는 이제 얼굴이 큰 거지, 머리가 큰
너는 내 옆에 있으면 거의 씨발 호박대가리예요. 인정? 어 인정. 자, 여러분들 최호선 선수가 또 스베누 사레가 몇 등까지 했나요?
스베누 스타리그 우승자 출신이죠. 그리고 사 강, 결승 다 태태전을 이기고 우승을 했습니다.
태태전 굉장히 강자예요.
예.
또 태태전이 여러분들 재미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여러분들 그때 염보성 브이에스
그리고 염보성 브이에스 박성균 선수. 그때 최종전에서 완전 혈투를 펼치었지 않습니까?
그렇죠.
하지만 또 태태전에서 또 가장 재미있는 맵인, 요즘에 재밌는 맵인 레퀴엠에서 또 경기를 했어요.
와, 레퀴엠 여러분 다들 아실 겁니다. 태태전 과연 레퀴엠에서 어떤 결과가 나올지.
아, 정말 궁금하고.
다음 선수 바로 구성훈 선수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구성훈 선수라고 하면은 뭐 말이 필요 없죠. 하승오주의 테란 에이스, 하승오주의 테란 에이스 구성훈 선수인데 뭐 이 말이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정말 뭐 퍼포먼스, 그리고 뭐 예를 들어가지고 뭐 스타 실력이라든지.
이야!
이야!
대박이에요!
와, 정말 대도서관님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와, 진짜로 다 갖춘 것 같습니다. 돼지에다가 여드름에다가 안경에다가 전형적인 게임 폐인 새끼. 게임을 굉장히 잘하게 생겼어요.
일단은 뭐 목소리도 좋고 그리고 게임 실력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요즘 인기를 많이 끌고 있거든요. 구성훈 선수가 과연 최호선 선수 상대로 어떤 빌드를 들고 나왔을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구성훈 선수라 말할 것 같으면 또 이제 이제동의 같은 팀 아니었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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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하승오즈의 같은 팀이었죠.
그렇죠. 솔직히 화성우주 라인에서 테란이 굉장히 없었어요.
그렇죠. 구성훈 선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구성훈 선수가 그 화성우주를 대표하는 테란으로서 과연 오늘 태태전 경기 누가 이길지 정말로 기대가 됩니다.
예. 그렇죠. 일단은 뭐, 어, 구성훈 선수 대 최호선 선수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최호선 선수도 기세가 장난이 아니거든요. 스베누 스타리그 우승했고.
당연하죠. 최호선 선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또 이제 두뇌 플레이 그리고 난전 모든 거를 다 삼박자를 다 갖춘 사람이기 때문에 이번 태태전 거의 난전 운영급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됩니다.
그리고 지금 현 에스케이텔레콤 감독님인 최연성 감독님이 가장 아껴하던 테란이 최호선 선수입니다.
진짜입니까?
정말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이제 바로 게임을 만나봐야겠죠. 자, 여러분들 십육 강 과연 십육 강에서 과연 누가 팔 강으로 갈 수 있을지 바로 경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은 여러분들 오늘 마지막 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마지막 조 과연 누가 팔 강에 진출을 하게 될 것인가. 자, 일단은 뭐 네오레키엠 어제 또 박지호 선수 대 그리고 어, 김명훈 선수 굉장히 재밌는 경기가 나왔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오레키엠 맵에서 간단하게 제가 소개 한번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오레키엠입니다. 일단은 뭐 어저께 굉장히 재밌는 경기가 나왔는데 네오레키엠에서는 뭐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러시거리가 짧은 맵입니다. 근데 하지만 뭐 이런 종족별 전적은 상관이 없죠. 왜냐하면 동족전 테테전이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데 여기서는 저그가 좋습니다. 하지만 송병구 선수가 그리고 제일 많이 이겼고 박성준, 그다음 마재윤 선수인데 테란은 여기서 다승 순위가 없습니다. 테란은 다승 순위가 없는데 그 이유인 즉슨 뭐겠습니까? 테란이 약간 좀 불리한 맵이거든요.
하지만 테테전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레케인 같은 경우는 굉장히 다른 맵이랑 다른 양상의 그런 빌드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꿀잼, 빅잼, 십잼 그런 게 나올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첫 경기 최호선 vs 바로 구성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정, 어, 인정. 바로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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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싱.
여, 저희 템트스 리그는 뭐 이런 솔직히 말해서 템트스 그리고 스마트컴이 저희에게 후원을 해줬지만 또 이렇게 또 하는 게 없어요. 바로바로 이 delay가 없는 방송 너무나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너무나도 좋죠.
자, 일단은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아홉 시 진영이고요. 아홉 시 진영, 아홉 시 진영에 누구시죠?
아홉 시에 바로 구성훈입니다.
아, 구성훈 선수고요. 그리고 여섯 시 진영, 지금 보이시는 진영에 최호선 선수, 에스케이 테란을 이제 이을 테란이었죠. 최호선 선수이고요. 자, 자막을 바로 수정하고 바로 경기 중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성훈 선수 아홉 시, 최호선 선수 여섯 시입니다. 노란색 테란의 최호선 선수, 빨간색 테란의 구성훈 선수고요.
자,
아, 오늘 화질 오진다고 하는데, 아이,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진짜 방송의 열정이 타고난 선수예요, 진짜로.
어, 이게 안 되죠? 잠시만요.
방송 여러분들이 화질이 안 좋다고 해가지고 바로 또 이제 어딥니까? 영등포까지 가가지고 사가지고 왔습니다.
어, 지금 잠시만요. 이게 지금 원래 더블 클릭하면 이게 되는데 왜 안 되죠, 오늘은?
이게 제어판 수정. 네. 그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더블 클릭. 밑에 거. 아!
아,
뭐 이런 게 바로 방송, 인터넷 방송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형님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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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일단은, 예, 아, 방송 사고인데, 하, 예, 저희 정말 죄송합니다.
방송사고.
예. 자, 일단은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저희가 그, 뭐야, 베스트 비제이가 아니다 보니까 삼천 케이를 쓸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이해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예.
일단은 밑에 원래 간작가 어제처럼 깔끔하게 해야 되는데 오늘 오늘 누르니까 이게 안 되네요. <laughs>
<laughs>
여러분들 이해 좀 부탁 좀 드리고요. 일단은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자, 일단은 도방, 일단은 아가리 여무시고요. 도방은 일단은 연보전 선수, 다른 선수 화면을 통해서 지금 도방을 하신다 그러는데 도방하지 마세요. 자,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제재가 하실 수 있어요. 다른 방송을 통해서 그런 것도 도방이에요. 엄밀히. 예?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자, 도방하지 마세요.
자, 일단은 뭐 여섯 시 진영의 최호선 선수 맞죠?
자, 최호선 선수 여섯 시 맞습니다.
예, 최호선 선수는 일단 원서치를 하게 되고, 구성훈 선수는 마지막 서치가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그리고 죄송하지만, 그리고 지금 delay가 있나 없나요? delay 같은 경우 없죠? 깔끔하죠?
아, 진짜 뭐 방송 열정이 대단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로.
잠시만요.
정말로 대단하고, 영등포에 갔다가 바로 이제 캠코더를 사오는, 아, 정말 방송 열정에 저는 기가 찼습니다. 정말로. 자, 일단은, 예.
자, 일단은 정찰이 됐어요.
자, 일단 최호선 선수 원서치가 됐거든요.
일단은 일단 최호선이 one search가 됐고 빌드는 굉장히 똑같아요. One factory 둘 다 똑같아요.
그렇죠. 하지만 지금 원팩토리에서 두 선수 다 가스 세 마리를 캐고 있나요?
자, 세 마리가 캐고 있죠. 당연히 세 마리가 캐고 있죠. 하지만 최호선 선수는 두 개를 캤어요.
아,
그렇다는 건 뭡니까? 탱크가 아니라 이거는 내가 볼 때 vulture 싸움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일단은 뭐 구성훈 선수 같은 경우에는 원팩 원스타를 올릴 수가 있고, 그리고 투팩토리를 올릴 수가 있는데, 최호선 선수는 원팩 더블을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역언덕 맵이기 때문에 마린을 먼저 압박하는 쪽이 중요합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최호선 선수로 역언덕을 잡힐 수 있으니까 미리, 이야, 안 잡혔어요.
이야, 그래요. 자, 지금 원팩 더블을 지금 시도를 하고 있는 최호선 선수 여섯 시 진영에.
자, 그렇죠, 그렇죠. 지금 중요한 건, 아, starport로 가고 있어요.
아, 자.
자, 자, 둘 다 starport.
왜냐면 가스를 세 개, 어, 두 선수 다, 두 선수 다 원팩 원스타.
자, 왜냐하면 여기 같은 맵이 뒤에 빨리 가져갈 수 없는 이유가 뭡니까?
그렇죠.
바로 뒤에 dropship으로 스탱크를 빡 올린 다음에 바로 씨바 퉁퉁포로 여기 미네랄을 먹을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여기는 dropship 싸움 아니겠습니까?
자, 먼저 갑니다. 먼저 입구로 가는 거예요.
자, 일단 삼 마린, 아, 근데 마린이 하나 더 많아나요?
아, 사마린. 그래도 컨트롤 싸움이요, 컨트롤 싸움이요.
자, 컨트롤 싸움이긴 한데, 예.
자, 빼야죠, 빼야죠. 이거 빼야죠.
오, two vulture까지 찍어줬네요.
오, 붙여주세요. 두, 두 번째예요, 두 번째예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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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ulture 안 나오면 위험합니다, 구성훈 선수.
자, 나왔습니다.
하지만 때마침 이렇게 two, 아, 벙커까지 안전하게 지어주는 판단. 아, 이거는 구성훈 선수 굉장히 안전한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둘 다 원팩 원스타입니다. 둘 다 원팩 원스타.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뭡니까? 이거는 지금 바로 최호선 선수는 확정났어요. 먼저 공격을 가겠다. 이거는 지금 그 구성훈 선수는 벙커를 지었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거는 방어적으로 가고, 이거 내가 볼 때는 멀티가 먼저 빨리 가는 쪽은 바로 이제 구성훈입니다.
그렇죠. 일단은 구성훈 선수는 눈치를 챘어요. 눈치를 챘어요. 왜냐면 vulture가 계속 오기 때문에 아, 공격 한번 오겠구나 하고 안전하게 vulture, 아, 벙커를 박아줬거든요. 하지만 지금 구성훈 선수 vulture 돌렸고, 자, 들어가거든요.
자, 돌렸어요! 돌렸는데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자, 오, 자, 들어갑니다.
아, 이거 들어가면 들어가요. 오, 들어가요, 들어가요, 최호선 들어가요! 최호선 들어가요!
자, 이거 쌩까기, 쌩까기, 쌩까기.
오, 땡깡이 들어가요! 땡깡이 들어가요, 땡깡이 들어가요, 들어가요, 와, 됐어!
하지만 구성훈 선수도, 구성훈 선수도 여섯 시에 vulture 갔거든요. 여섯 시 vulture 한번 찍어주시죠. 여섯 시 vulture.
자, 여섯 시, 깼어요!
와! 입구를 막는 판단, 최호선!
자, 근데 마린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막을 수 있고요. 그래도 조금이나 피해가 있습니다, 지금.
그렇죠. 일단은 starport 본 게 굉장히 큰 피해죠.
자, 왜냐면 구성훈 선수 같은 경우는 벌써 와, 탱크 나왔어요.
와!
이거는 막혔어요. 이거는 망했어요. 가 아니라 그래도 할만합니다. 자, 일단은 지금 중요한 것은 에스씨브이 피해가 레이스죠.
그렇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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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스인가요? 와, 레이스부터 찍어줬는데 두 선수 다 레이스 찍어줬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레이스가 아닙니다.
어떤 겁니까?
에스씨브이 차이를 보세요. 최호선 선수가 거의 일 점 오 배 정도로 더 많습니다.
아, 왜냐면 vulture에 털렸기 때문에 일꾼, 일꾼은 당연히 최호선 선수가 많은 상황이고요.
아, 이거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 구성훈 선수 같은 경우에는 에스씨브이가 없기 때문에 멀티가 또 빨리 갈 수가 없어요. 하지만 지금 최호선 선수는 vulture 두 개를 깔끔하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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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스, 레이스 본진에 갔거든요.
자, 레이스 이거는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오버 털지 마세요. 숫자 털지 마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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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성훈 선수 러쉬 가는데요.
구성훈 선수 러시 똑같습니다. 레이스
아니, 러쉬, 탱크 러쉬 간다고, 빡대가리 새끼야.
뭔 탱크러시로. 자, 탱크러시 그럼 이건 오겠죠. 아가리 보세요. 자, 이거 지금 왔어요. 탱크 모두가 빨리 됩니다.
그렇죠.
모두 싸움이에요. 자, 모두를 안 찍었어요. 지금 구성훈 선수는 아, 뭐, 모두가 됐나요?
아, 모드가 안 됐죠. 왜냐면 가스가 부족하기 때문에 모드가 안 된 건, 와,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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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oaking wraith, cloaking, cloaking.
와, 구성훈! 어, 어, 구성훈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레이스 달려야 돼요. 무조건 달려야 돼요.
어, 하나 죽었고요.
어, 컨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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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트롤.
자, 자, 두 마리까지 죽으면, 어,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커요. 두 마리 커요.
어, 두 마리까지.
아!
와, 이렇게 되면은 서플라이 하나 주고 뭐, 레이스 두 개 잡은 거면은 최호선 선수가 더 좋죠.
자, 이거는 최호선 선수가 좀 더 유리합니다. 왜냐? 지금 막는 쪽은 최호선이고 막는 쪽이 백 방 유리하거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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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드라, 아, 레이스까지.
자, 레이스, 레이스. 아, 근데 지금 먼저.
하지만 아카데미가 완성이 됐거든요.
자, 근데 조금 레이스가 많은 쪽은 바로 최호선.
와, 레이스 세 개까지.
아,
자, 지금 스캔이 완성이 됐을 것 같은데요, 최호선 선수.
최호선 굉장히 유리하긴 하는데요. 아, 이거, 이거 에스씨브이가 안 그래도 없는데 최호선의 에스씨브이 보세요.
와, 스캔까지 완성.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와, two starport입니다, 최호선 선수.
자, 이거는 지금 제가 볼 때는 이제 망했어요. 이거는 망했어요. 이거는 망했어요.
레게임에서는, 와, 이러면서 탱크까지 올라가고 있는데.
아, 탱크 막을 게 없어요. 또 레이스를 잡아버리면 탱크 지금 바로 육군. 육군에 병력이 없어요. 레이스밖에 없어요.
그렇죠.
아, 에스씨브이 계속 잡혀요. 에스씨브이 차이가 거의 두 배까지 가량 납니다.
아, 자, 자, 레이스 이렇게 또 끊기면 안 되죠.
아, 레이스 싸움, 레이스 싸움, 레이스 싸움, 레이스 싸움입니다.
레이스 싸움, 레이스 컨트롤. 아, 오, 근데, 오.
오! 스캔, 스캔.
자, 이제 최호선 선수도 이거 기가 없어가지고 내가 볼 때는 이제 끊기고 갔거든요.
기가 없다는 건 에너지가 없다는 거죠?
그렇죠. 에너지가 없죠. 그러면 이제 풀리기 때문에 레이스.
어.
어차피 지금 내가 볼 때는 최호선도 지금 멀티를 빨리 가지고 가고 있지만 초반 레이스 싸움이에요.
자, 자, 탱크 들어왔거든요?
탱크 들어갔어요. 이거는 에스씨브이만 잡으면 돼요.
자, 이거, 이거.
지금 최호선은 에스씨브이만 잡으면 돼요. 에스씨브이만 잡으면 돼요. 이거 에스씨브이 잡아야 돼요.
그렇죠. 일단은, 어, 자, 레이스! 오!
어쩌자!
지제! 와, 첫 번째 경기 굉장히 스피드하게 최호선 선수가 구성훈 선수를 대갈박을 쳤습니다.
와, 최호선 선수가.
와.
이거는 내가 볼 때는 구성훈이 약간 방심하는 것 같아요.
아니, 구, 아, 이렇게 빨리 무너지나요, 구성훈 선수?
왜 무너졌을까요? 초반에 vulture 두기 돌린 거부터가 완전히 에러였습니다.
와. 그렇죠, 그렇죠. 와, 정말 일단은 최호선 선수의 기세에 그냥 밀렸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렇죠. 왜냐? 먼저 공격을 들어갔거든요.
그렇죠. 와, 일단은.
이게 바로 패기입니다.